나도.
그럼 곧 뜰 겁니다. 우리 걸로 로그인하는 사람들이 들어오고 계시나요? No. 들어오고 계시나요?
어, 떴어, 떴어.
어떻게 하는
뿅뿅.
자, 차렷!
두루루루.
아래님께 경례!
뭐예요?
충성!
Real time.
그게 뭐예요?
그러면 이게 안 delay가 안 걸려.
충성!
아, delay 안 돼요?
음.
되는데요?
이 정도는 괜찮아. 양호하지.
안녕하세요.
우와, 나다.
어, 됐어, 됐어.
왜 저를 거부하세요?
다 들어오신 것 같아요.
네, 인사드릴까요? 둘, 셋!
From East World!
From East to World! 안녕하세요, 동키즈입니다.
안녕하세요, 동키즈입니다.
아, 안녕.
안녕.
Happy 화이트데이입니다.
예, 소리 안 Happy White Day.
뭐가,
다들 뭐하고 계세요?
그건 그렇고 저희가 지금 리팽 활동의 첫 번째 주잖아요.
네.
그렇죠.
What you what you wanna do?
첫 주.
이제 어떻게 보면 내일이 첫 번째 주의 마지막인데 다들 어때요?
네. 우선 리팽 활동으로 이제 여러분들한테 다시 저희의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어서 많이 기쁜데, 근데 또 이게 실제로 못 보여드려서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What you what you wanna do?
맞아요.
Cause I'ma be your 리팽.
이걸 미리 말하나요? 이 인형을요?
뭐요?
아니요, 이거는 그냥 오늘 같이 데리고 온 건데.
그래야 되지 않을까?
아, 그래요?
저예요.
아, 종영이에요?
이거는, 이건 여기 연습실 월세 내고 있는 주인분이시고, 이 친구.
아, 장소 제공해 주셨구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근데 진짜 확실히 무대할 때 앞에 아리분들이 없으니까 좀 진짜 허전해요.
맞아요.
허전해요.
네.
맞아.
맞아.
진짜 너무 허전해.
아이들 너무 보고 싶어요.
화이트데이인데 다들 블랙 색깔을 입으셨대요.
어?
그러게 왜 다 블랙 입으셨어요?
전 안에 화이트도 숨겨져 있는
너 혼자 보라네.
어, 저도 안에 화이트 있어요.
겉과 속이,
저, 저는, 저는
겉불 속화야 뭐야?
네, 맞아요.
아, 안에 초록색이에요.
겉불 속.
어허.
그래서 뭐 아까 원대 형이 주신 질문에 답을 한 명씩 돌아가면서 하면 되나요?
뭐 어떤 거요?
리팽 활동.
제 첫, 첫 주 활동.
아, 네. 해주세요. 어떤가요?
네, 저는, 어, 일단 이 지팡이를 사용하다 보니까 좀 불안해하고 처음에 그랬었는데 지금에서 뭔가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네, 뭔가
음,
어,
사용한다는 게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니까 네, 되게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렇습니다.
저 오늘 그 인터뷰 했잖아요.
네.
맞아요.
그때가 제일 떨렸어요. 이제 뭔가 촥 하고 짠하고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
아, 안 돼.
여기서 이제 제가 생방에서 탁 했는데 위로 날아가거나 막 밑으로 꺼진다 이러면 어 너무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질까봐.
아이고.
어제 오늘 둘 다 그러셨나 봐요.
근데 이거 마무리 멘트 아니냐고 물어보는데요.
어이,
에이, 마무리
에이.
이제 시작이에요.
멘트라니요.
이제 시작입니다.
전,
그래서 되게 조마조마하면서 짠 하면서 태어난 척. 네, 그랬습니다.
아, 저는 어제 뮤뱅 직캠이 떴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거 떨어뜨린 걸 올리셔, 올려주셨더라고요.
형이 떨어뜨렸어요?
아,
네, 그래가지고
아,
지팡이 놓쳐가지고.
조금 슬프네요.
음,
아,
그리고 또 그때 막 이게 장비도 다 빠지고 그래가지고 마지막에 춤을 못 췄거든요, 제가.
음.
맞아.
그랬습니다. 아쉽네요.
저는 살, 살짝 오늘
모기가 있다. 우와, 호!
벌써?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요.
오, 예. 오, 잡았어, 잡았어. 좀 이따, 좀 이따 치울게요.
네, 계속 해주시죠.
네.
오늘처럼 진짜 무대가 예뻤던 날은 약간 더
네.
아,
부담이 되는 것 같아요.
어, 근데 되게 오랜만이었어요.
맞아.
그렇게 세트, 세팅을 그렇게 예쁘게 해주신 게. 음.
아, 확실히 딱 뭔가 꾸며지고 하면은 저희도 욕심이 나니까 뭔가 긴장이 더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조금 더 잘, 잘하려고 막.
종영이가 잠깐 십 초 동안 사라졌다 오겠습니다.
네.
왜요?
<laughs> 지, 모기의 자네를.
왜요? 음,
저거 내 손이었으면 못 잡았다.
He got the mosquito. 오늘 인트로 너무 예뻤대요.
아, 진짜요?
어, 진짜요? 다행이다.
인트로 저희가 한 삼 일 전에 안무를 받아가지고.
한 이틀 정도 했죠.
이틀, 이틀, 이틀이었죠, 이틀.
맞아요. 그래서 힘들었습니다.
경윤이 형이 도는 거 보신 분?
아, 아, 근데 그게 도는 게, 어, 좀 더 과감하게 돌았어야 되는데 조금 아쉬워요.
아.
어, 근데 진짜 잘 도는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슬슬 이 친구 얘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 친구는
그렇죠.
아, 오늘 데려온 친구.
뭐죠?
찬 타다
짠짠짠 하지 말아요.
하긴 말아요.
인사!
차렷! 얘네, 얘네로 Promise to World 하면 안 돼요?
차렷!
얘 손이 없어요.
어, 예, 손이 없어요.
고정, 고정돼 있어요. 그럼
아,
아,
그냥
Promise to World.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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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이 곰돌이의 정체를 아십니까?
어, 정체가 뭐죠?
맞습니다. 저입니다.
<laughs> 네?
네? 빨리 설명해주세요,
<laughs>
아니,
종혁씨.
아, 예.
자꾸 이상한 데로 가요.
아,
네.
정체를 아시는 분?
네? 잠시만요.
새 멤버요?
아, 깜짝 놀랐어요. 저 혼자 찔려가지고 댓글 중에 문익이 인형 다리가 너무 길다고 하시는데 저보다 길다고 읽어가지고 어, 뜨끔했네.
왜 원대만 누런 건데?
<laughs>
죄송합니다.
이 곰돌이 그래서 뭐예요?
이 곰돌이는
오늘 네.
뭐죠?
오늘 화이트데이잖아요.
오늘 화이트데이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 기념을 해서 저희가 아리 여러분들께 나눠드릴 그런 선물입니다.
나눠드릴 예정입니다.
어떻게 나눠드리죠?
네, 바로 저희 브이라이브 하는 영상을 캡처해가지고 이제 재밌는 재치 있는 글과 함께 올려주시면 저희가 네, 다섯 분을 뽑아서 사탕이랑 인형이랑 같이 보내드립니다.
찰칵찰칵.
어디 올려야 되죠?
그 파랑새.
파랑새요.
파랑색?
네.
트위터.
아니, 아니요. V, V 앱일 거예요, 아마.
브이앱에 올려요?
네.
맞습니다.
아, 브이앱이에요?
브이앱입니다. 여러분 혹시 캡처하는 방법을 모르신다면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홈 버튼이랑 전원 버튼 누르셔도 되고, 홈 버튼, 전원 버튼이 안 되시면 전원 버튼이랑 볼륨 버튼을 누르시면 캡처가 될 거예요.
음흠.
아, V, 브이앱에 팬 페이지가 있대요.
아,
거기에 저희 사진을 캡처해서 재미있게 글을 써주시면 추천을 통해서 이 귀여운 친구들이 여러분들 앞에 영.
아이폰, 아이폰 십일은 홈 버튼이 없는데 어떻게 홈 버튼으로 캡처하냐고.
찾아갈 거예요.
아니요, 그래서 제가 전원이랑 볼륨 버튼으로도 캡처할 수 있다고 따로 알려드렸는데,
아, 어,
오,
와.
신기하다.
멋있습니다.
센스쟁이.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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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선정, 선정 기준을 말씀드리자면,
재밌어야 해요.
어,
맞아요. 재밌어야죠, 일단.
왜냐?
그렇죠.
딱 봤을 때 인상 깊은.
동키즈는 재미가 있으니까.
그래서 그 대회인가요? 주접 대회?
어, 그것도 좋은 것 같아요.
아, 그거 아니에요? 그 막 뭐, 뭐 누가 우, 벽 부쉈다고 막 그런 거.
네, 저 그것도 봤어요.
아,
아,
저 얼마 전에 본 글이, 네, 그 뭐지?
근데, 아, 네, 말씀하세요.
애기가 태어나서 아, 아 이러다가 아, 뭐 예를 들면 아, 우리 박재찬이 제일 잘생겼어를 제일 먼저 한 말이라고.
아, 아, 예를
태어나서 옹알이를 하다가
아,
들면,
네.
아, 옹알이로, 아, 아, 아,
아,
세상에.
다.
아,
대박이네.
근데 저희 선정 기준 말씀드리면 저희가 이미 알고 있는 건 안 돼요.
아이고. 음,
아, 그래요?
재미가 없잖아요.
아, 새로운 걸 해야 되는 거구나.
새로운 거.
좀 신박한
뭐.
네, 살짝 난이도가 올라가네.
거. 신박.
되게, 근데, 생각해서 올려주시는 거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맞아요.
저 볼 때마다 감탄합니다.
맞아.
어, 기대하고 있으래요. <laughs>
오, 진짜 기대해야겠다.
심사는 동키즈인가요?
저 드림 너무 많이 한대요.
<laughs>
기대하겠습니다.
심사는 저희가 이제
네, 저희가 해야죠.
하나하나 읽어보면서.
아, 꼭 재미있게 안 쓰셔도 됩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써주세요.
네.
이 곰돌이 친구 오늘 하루 종일 저희랑 놀았어요.
맞아요.
오늘 음악 중심 대기실에 계속 있었어.
근데 얘네 둘은 그 뭐지? 이모티콘으로도 있는 친구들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 보니까 이름이 있더라고요.
뭐 가, 뭐.
이래봬도 인기 스타야.
어, 거기 아니에요?
아니요, 적,
카카오 그
맞아요, 거기.
그 뭐야.
적극적인 곰.
적극적인 곰이래요.
아, 맞아.
음.
그 막 이거 하다가 그랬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엄청 빠르게 움직이는 거.
음.
음, 햄, 제가 한 개그합니다.
오,
어, 기대해도 되나요? 개그에 저희 되게 깐깐한 사람들인데.
이게,
어, 일 인 일 게시물인가요?
일 인 일 게시물 아닙니다.
아니래요. 중복 참여 가능하대요.
마구마구 올려주시면 마구마구 뽑힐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럼 이 인형을 혼자서 마구마구 가져갈 수도 있어요.
오, 진짜요?
아, 그래요?
그런 거예요? 그럼 나 오늘 잠자기 전에 한 천 개 써놓고 자야겠다.
우와. 진짜죠?
어, 꼭 쓰세요.
음.
인증, 인증해드립니다.
<laughs>
제가, 제가 기대하고 있을게요.
아, 이 초파 안 주시냐고 여쭤보시는데.
아, 이 초파는 안 돼요.
아, 초파는
네, 안 돼요.
왜
주인분이셔서.
이 초파는 여기 연습실 월세를 내셔야 돼서 이렇게, 이렇게 드려버리면 이 초파가 이제 연습실을 잃어버리는 이런 큰 슬픔이 있습니다.
주인장이라서. 아, 네. 예.
네, 초파
포,
안 돼요.
울어요.
포, 포돌이가 잡아가야 안 돼요.
네, 안 돼요.
음.
이 초파는 비싼 아이입니다.
아, 종영이 두 명 뽑네. 안 돼요, 초파 안 돼요.
네, 안 돼요, 안 돼요. 이 친구 안 돼요.
월세 메이트.
왜 원대형만 다른 거 들고 있냐고 하시는데,
똑같은 거 아니에요, 이거?
맞아.
색, 색만 다른 거예요.
저희 다 달라요.
아니야, 우리 다 똑같, 아니, 우리 다 똑같아.
아니야. 이, 이게,
형이랑 저랑 색깔만 다르고
어.
이 아이는 또 다- 다른 것 같아.
이 친구 혼자 또 다른 애고
그렇죠.
북극곰인가?
이, 얘도 다른 친구고, 얘도 다른 친구예요. 얘는 여자 친구고, 얘는 남자 친구예요.
어.
그렇게 엮지 마세요.
아니, 아니, 여자 친구. 아니,
여자인 친구
여자, 여자 곰돌 친구.
그렇지. 이
아,
남자 곰돌 친구.
친구는 여자라고, 이 친구는 남자고.
아니죠. 남자애가 리본을 뽑은 걸 수도 있죠.
그럴 수 있죠.
동키즈에서 제일 센스 있는 사람은 누구예요?
아, 저죠.
당연히 저죠.
당연히 저죠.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일단 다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엔, 어, 종영이가 좀 센스가 있지 않나.
음,
네.
어, 맞습니다.
우와.
그래? 어, 저 말 다시 바꿀래요. <laughs> 어디 보자.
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인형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사진에
어, 맞아. 궁금했어.
당연히,
이거 다 직접 뽑은 거거든요.
당연히 초파죠.
이 아이가 보고 있습니다.
아,
귀도 이 쫑긋 지금 달려있고.
너희, 아, 이름을, 저희 그러면 곰인형 이름을 정해볼까요?
네, 직접 고른 거예요, 직접.
오케이.
아, 곰인형 이름.
네.
아, 죄송한데 저 이름 짓는 거 진짜 못해요.
저도 못하는데 한번 오늘 도전해볼래요.
또 약간 그런 거 할 거잖아. 김밥 이런 거.
아니에요. 오늘은 새로운 거예요.
아, 그래?
네.
어, 그러면
자, 그럼 오 초 동안 저희 생각해볼까요?
네.
누런 곰이 제일 예쁘대. 아니, 누런 곰 하니까 왜 이렇게 <laughs>
누런 거면? 아니, 누런 곰 아니에요, 이거.
불, 아니, 불곰, 불곰은 아닌데.
이름을 뭐 하지?
어, 뭐하지?
어, 저 정했어요.
뭐예요?
제이지제이아이지요.
엥?
어?
재찬, 제이지,
아니요, J G J I G. J?
재찬곰.
아니요, 적극적인 고민.
네. 네.
잠깐 뒤돌아 계셔 주실래요?
네.
음.
<laughs>
<laughs>
이름 또 정하신 분?
아, 오늘 화이트데이니까,
어렵다. 뭔가 이러면 욕심난다고요.
화이트데이니까
네, 화이트데이니까 저는
에이치지.
화이트곰이요?
환희, 환희,
네.
환희요?
환희, 환희, 음, 환희,
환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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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환희 밝게 비춘다 이런
아, 환희.
아,
게요.
오케이.
예, 환희.
아, 곰 이름이 환희예요?
환희의
오 초 동안
환, 환희, 환희, 환희.
환희?
환희?
화,
화, 화? 앵그리?
화났니? 할 때.
어, 화, 니.
니.
니 할 때 니.
왜 환희죠?
아,
좀 밝다는 그런
아,
느낌을 주고 싶겠구나.
표현을 좀 이름을,
오 초 동안 반성하고 계세요?
네. 헛.
다음.
아,
오 초 안에 안 하면 큰일 나요.
종영이, 종영이는 정했어요?
오, 사, 삼,
네.
뭐 어떤 거예요?
이, 일.
전 제 인형이니까 쫑돌이요.
어, 오.
아, 너무 식상해요.
근데
왜요? 이런 것이 바로 사람은 뻔뻔해야 된다고. 이런 단어를 얘기하고도 뻔뻔하면 이제 멋있어지는 거라고요.
그럼요, 그럼요.
제가 전에 한번 들은 적이 있어요. 그 팬분들께서 종영이 보고 쫑돌이라고 한번 하신 적이 있거든요. 이거는 팬분들의 아이디어잖아요.
네. 그럼 얘 반성 안 해도 되죠?
어, 그, 그죠?
그렇죠.
잘했어.
아, 이럴 수가.
아, 약간 이런 느낌이 돼버리면 아, 이거 부담스럽다고요. 제가 웃겨야 될 것 같잖아요.
안 돼요.
아니요, 굳이 안 웃겨도 돼요.
네.
너,
제가 빵 터트리면
그냥
사람들이,
어떡해요.
이미
사람들이 너한테 가지는 기대치가 없어요.
아, <laughs> 너무해.
<laughs> 이미 알고 있을 수도 있어요.
좀 뭐하죠?
어, 저 마지막은 너무 부담, <laughs> 누렁이래.
형은 누곰, 누렁이.
마지막은 너무 부담스러우니까. 어, 어,
지금 빨리 선수를 치세요.
이 이름 나 다시 지울까?
어, 뭐하지?
어, 아, 저 했습니다.
뭐야?
정문이요.
정문이요? 뭔데요?
아유, 적문이요.
적문?
네.
적극적인 분위기.
아니요, 적극적인 곰이잖아요. 곰 뒤집으면 문대요. 그래서 그냥 제 이름처럼
문대요?
아,
문대?
붙였습니다.
문대?
문대?
정문이.
문대.
적문이?
네.
문대 얘기 그만하세요. <laughs>
아, 저희 뮤비 촬영장 이름이
설문대요.
설문대거든요.
설문대거든요.
아, 맞아요.
<laughs>
아, 근데 이게 원래 제가 문익이를
설문대. 아, 이게,
문대야 이랬다.
그러니까 이키라고 불렀다가 이제 문대라고 부르거든요. 근데 난 내가 그 timetable이 잘못된 줄 알았어.
아,
문대라고 적혀있는데 설문대래. 내 이름이 엉뚱한 줄 알았어.
저, 맞아요.
설문대에서, 설문대에서 설원대 형이 촬영을 했어요.
맞아요. 저 원대 형 이름 잘못 적은 줄 알았어요.
난 뭐하지?
괜찮죠? 정문이. 아닌가? 별론가?
아,
왜 형은 빨리 안 정해요?
전 송아지 할게요. 송아지.
왜요?
어,
송아지, 송아지.
곰이잖아요, 곰.
곰이잖아요.
어, 형, 형, 형. 원대 동생 원소 어떠냐고 방금.
형, 아니면 꼬마지 어때요?
원소요?
꼬마지?
꼬마지요?
네.
그게 뭔데요?
그냥 꼼, 송아지니까, 곰이니까, 고마지.
아니면 형 별명으로 지어요.
뭔데요?
일큰.
어, 일큰, 일큰 괜찮은데, 뭐.
알겠습니다. 얘 이름은 일큰입니다.
일큰, 일큰.
안녕 일큰아.
큰.
그리고 저희가 왜 여기 안무실에 나와 있는지 뭔가 스포하고 싶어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이제 이 의상과 이 분위기를 보시면, 이제 그걸 보시면, 아, 이날 이걸 했구나, 이렇게.
나 옷 갈아입을 건데.
그러면 재찬이 형 빼고, 이렇게 이날 이걸 했구나.
네, 옷을 갈아입을 거예요.
여러분도 셜록이 되시면 돼요. 저희는 리팽이니까.
찾아주세요.
어,
아시겠죠?
지금 다들 식사는 하셨나요?
밥이요?
지금 다들 식사는 하셨나요?
네, 먹었어요.
언제 먹었나요?
저 한 삼십 분 전?
뭐 먹었나요?
저 버거킹 비엘티 통다리 치킨버거 먹었어요.
버거.
어,
분명히 내리기 전까지 안 먹는다고 했는데 내리고 나서 드셨나요?
맞아.
아니, 이게 제가 뭘 먹으면 붓기가 좀 심해가지고 안 먹는다고 이제 밀크쉐이크를 제가 또 요즘에 꽂혔거든요.
아, 맞아, 맞아.
아, 맞아요.
음, 맞아요.
밀크쉐이크. 맞아. 어.
밀크쉐이크가 이제 그쵸, 어제도
너 어제도 마셨지 않아?
맞아, 맞아.
마셨는데 이제 거기 있을 줄 알고 내렸는데 없더라고요, 버거킹에. 그래가지고 뭔가 내려와서 이 주문대 앞까지 걸어왔는데,
음.
주문대요?
음, 문대요?
뭔데요?
<laughs> 설문대요?
뭔데 얘기 그만해!
<laughs>
<laughs> 미안해!
그래서 거기 가가지고 뭔가 안 먹기는 조금 억울해가지고 그냥 먹고 왔어요.
잘했어.
잘했어요.
근데 재찬이 형 얘기를 듣는 도중에 초파가 눈이 잘 안 보인대요.
잘했습니다.
아, 저,
미- 미용실을 좀 가야 되겠다.
감튀에 밀크쉐이크를 찍어 먹으면 맛있대.
그, 리팽 발음 누가 제일 찰지게 할 수 있네요.
해볼까요?
한 명씩.
한 명씩.
아, 원대 형 왠지 자신감 있어 하는 것 같으니까 마지막으로 하시죠.
맞아.
아니야, 처음으로 해줘야 돼, 처음.
벌써 지금 준비 중이야, 준비 중이야.
아, 그래?
음, 음, 기선제압.
기선제압?
루팡. 왜 웃으세요? 저, 저 이거 진지하게 한 거예요.
오 초 동안 뒤돌아보고 계세요, 곰돌 씨.
진지하게 한 거예요. 네이버 사전까지 찾아봤다고 해서.
아, 근데
<laughs>
아, 이거 원대 형.
그때 이렇게 하시긴 하셨어요. 그 사전 여성분이,
저 진짜 진지하게 한 거예요. <laughs>
사전 여성분 맞죠?
아, 그거 원대 형 이거 혼자 연습한 거 아니야.
당연하지.
에, 이제,
그 초록창 여성분.
맞아요, 맞아요.
이제
초록창 여성분이 이렇게 발음을 하시긴 하시더라고요.
인터뷰 때 루뱅 하려고 연습한 거야.
네, 저희 동키즈의 신곡.
아니 이게 분위기가 어쩌리 아니라 진짜 제가 네이버 사전을 보고 진짜 진지하게 한 거라니까요, 여러분.
아니, 저는 All I Need Is You가 더 웃겼어요.
아, 아, 너무
뭐요?
All I Need is You 한번 해주세요, 발음.
웃겨.
아니 저희가 이제 안무 영상을 방송국에 보내잖아요.
맞아요.
방송국에 보냈는데 저는 그냥 이제 미국에서 영어 읽듯이 읽었어요. 그냥 미국에 아니
해주세요.
미국에서 영어를 뜻이요?
그냥 영어 읽듯이 읽었어요.
아, 해주세요.
와, 멋있다.
안녕하세요, 동키즈입니다. 저희 All I Need Is You 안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하면서 그냥 했는데 약간 그때
어? 맞아요. 음가가 있었다고.
맞아요.
막 All I Need is You.
치밀한 남자래요.
리팽 다시 한 번만 해달래요.
아, 원대 형 부끄러워요.
아,
<laughs> 자, 그러면 첫 번째 약간 기선제압 당한 것 같은데요.
해주세요.
왜요?
두 번째, 두 번째 누, 누가요?
괜찮지?
누구예요?
이렇게 돌아가죠, 이렇게.
저요?
네.
다음 노래
저 Refang.
리팽.
Refang.
원대 형이 코웃음을 치기 시작했어요.
어, 자신 있다.
보여주세요, 문익 씨.
어렵네.
프랑, 프랑스 같은 발음을 해주세요.
형 원포인트 강의 없어요? 원포인트 강의.
아, 이게 작곡가님은 루를 루를 약간 좀 살려달라고 하셨거든요.
루. 아, 진짜요?
루, 응, 루,
루. 아, 오케이. 루를 살려서. <laughs> 루팽.
르.
아, 완벽하다.
아이고야. 아, 근데
어이구야. <laughs> 어이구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녹음할 때는 팽을 먹으라고 했었거든요.
팽!
루팽.
팽!
아, 아, 루팽 녹음할 때
목이다. 엄마야, 미안해.
아, 진짜.
루팽.
맞아요.
구수하게 루팽.
구수하게 루팽이요?
루팽.
구수하게 루팡이래요. 어, 제 차례인가요? 제가 이제 저희 인터뷰할 때도 그러잖아요. 영어로는 L U P I N이고 한국어로는 리팽.
네.
리팽.
어, 잘한다.
잘한다.
그러게요.
와.
아, 아, 아. 왜 이렇게 영혼이 없으세요, 종현 씨.
오!
혜민아 사투리 쓰면서 해달래.
리팽.
리팽을 어떻게 사투리 쓰면서 해요?
근데 진짜 어떻게 하지?
루팡, 루팡.
아,
<laughs> 루팡, 루팡.
루팡, 루팡, 루팡,
걔도 걔도.
루팡,
궤, 근데 궤도가 무슨 뜻이에요?
궤도 루팡.
루팡, 리팽.
궤도가 무슨 뜻이야? 궤.
여러분, 이럴 땐 검색 찬스 허용해드릴게요. 검색해보세요.
우리 팽.
종영이 안 해요, 종이. 종영이 기대되는데 약간.
맞아요. 음.
저 했어요.
어, 팬분들이 루팡이 편하대요.
해보세요.
어, 안 돼요.
아니요, 안 돼요.
안 돼요. 리팽!
리팽.
알겠죠?
자, 그러면 저도 한번 해볼게요.
아.
네.
하나, 둘, 셋. 얘기해주기로 했잖아요.
알았어, 알았어.
뭐, 뭐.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아, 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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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시, 다시.
미안한데 나
어,
아.
네가 사실 뭐라 하는지 하나도 못 들었어.
다 여기서 나가거라.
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한번 해줘.
이 연습실을 폐관한다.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다시 해줘.
죄송합니다.
아, 야, 괴상한 도둑이의 줄임말이래.
맞아요.
개도둑.
아.
아.
진짜요?
오.
음.
하나, 둘, 셋. 다들 안 해줄 분위기다. 네. 네, 여러분.
아니, 저 이해를 못했어요.
저도 이해 못했어요.
오늘 브이앱, 네, 재밌었던 부분이나 여러분이 캡처하고 싶었던 부분에서 캡처해서 재밌게 말을 브이앱 팬페이지에다 써주시면 이 고민형들이 여러분들 앞에 나타날 겁니다.
뽑아주십시오.
뽑아주세요.
나를 뽑아주세요.
그러면 저희는 또 이제 여기 안무실 와가지고 또 영상을 촬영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죠.
아, 무슨 영상이요?
글쎄요, 그건 잘 모르겠는데.
아, 그건 네, 못 가르, 못 가르쳐 드리는 건가요?
네, 그거 못 가르쳐 드리는데 안무실 와서
맞아요. 안무실에서 영상을 촬영하니까.
그죠?
네.
네.
어?
<laughs> 아, 와, 야,
예. 아, 예.
다,
아이,
오늘따라 이거 왜 이렇게
어,
왜 그래요?
어렵냐, 이거. 아.
아,
아, 너무.
아...
아,
자,
모르는 척 해주세요. 모르는 척.
여러분들, 저희는 진짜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서 킨 겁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오늘 화이트데이니까 이 초파가 인사하고 싶다고 해서도 같이 켰어요. 초파 안녕?
음.
진짜 잘하신 분이 있으면 초파를 드릴까요?
아니요, 안 돼요. 초파는 진짜 안 돼요, 여러분.
아, 안 돼요, 지금.
여러분, 여러분, 초파, 초파 주면 저희 진짜 안 됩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저기 초파 주인분 눈 땡그레 주셨어요.
<laughs> 맞아요.
그럼 이제 저희는
초파, 초파.
초파는 안 돼요, 여러분. 초파는 제가 지킬게요.
여러분 이제 슬슬 마무리를 지을까요?
화이트데이.
아, 좋아요.
영상을 빨리 찍어야 돼서 네, 이제 또 한 번으로 멋있는 영상이 안 나올 수 있으니까.
화이트. 네, 빨리 찍어야 돼서.
음.
아, 일단 그러면 예쁜 사진을 캡처하실 수 있게 포즈 한번 잡을까요?
그러면 저희 비지엠 좀 깔까요?
아, 좋아요.
화이트데이니까 화이트를 부르겠습니다.
네, 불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 같이 불러줘야죠.
아, 저 노래 잘 몰라요.
저기 하얀 눈이 내려.
네.
이거 맞아? 오, 육, 칠. 저기 하얀 눈이 내려 저 하늘 높이 내려.
저기 하얀 눈이 내려 저 하늘 모두 우리 서로 다 의미로 사랑이 내려.
네, 여러분 지금까지 동키즈였습니다.
와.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차렷 경례 첫
안녕. 늦었지만 해피 화이트데이.
헛.